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집값이 지역별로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데 어느 지역은 뜀박질 환호가 또 다른 지역은 대추락 비명이 동시에 지금 전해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부양책으로 집값 대폭등을 유발하였는데 이제 지나친 상승으로 막판 담벼락에 몰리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애지중지하던 다주택자, 임대주택자, 갭 투자자들에게 메스를 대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달러와 유가는 약세, 주가와 금은 강세입니다. 집값이 치솟는다고 하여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방송을 꼭 보셔야 합니다. 부동산은 끝났다. 아파트 대폭락 온다. 지금 그게 달하고 있죠. 자, 아파트를 짊어지고 가는 이 가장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이런 짝입니다. 지금 집을 사게 되면. 자, 집값 흐름도 대폭락 위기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볼까요? 보시면은 이제 이게 평균 영선이고요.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게 0을 기준으로 해서 이 올라가는 시점, 그리고 내려가는 시점, 올라가는 시점, 내려가는 시점, 올라가는 시점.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좀 금액이 좀 더 커 보이죠. 자, 한번 보시면 이제 2000, 이게 5년이 돼요. 그리고 이건 이제 상투장 2009년, 뭐 6, 7, 8, 9 이렇게 올랐죠. 그 다음에 쭉 떨어져서 0선 밑으로 떨어진 2013년 이렇게 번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략 따지게 되면은 2020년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또 폭등을 한 거예요. 그 2023년은 완전 바닥이고요. 즉 2009년과 2020년 지금 쌍둥이 있는데 이번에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여기 보면 답이 나오죠. 그리고 이건 예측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까 떨어질까, 거의 얘하고 아마 닮은 꼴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상당히 2023년까지 위험한 상황이 도출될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만 눈이 어두워가지고 부동산을 잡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원친 거 보세요. 완전 바닥. 그리고 여기는 동그라미. 완전 꼭지 장세와 하락 장세가 극명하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추가한 것들을 보면 이때는 계속 올랐고 이때는 떨어지고 올랐고. 자, 이제 한번 여기 보자고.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자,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 이렇게 올라갈까 여기까지? 아니면 떨어질까? 그럼 만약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여기서부터 뛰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자, 확률적으로 지금 여기도 이렇게 뛰었지만 이렇게 뛸 가능성은 낮잖아요. 정부가 미친 듯이 집값을 억지로 띄우지 않는 한은 이거 좀 어려워요. 자, 원래 아주 뜨겁게 불탈 때가 위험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겁니다. 이 가능성과 이 가능성 어느 게 크냐? 여러분들의 선택은 뭐예요? 어차피 미래를 맞춘다고 해서 대단한 사람이고 틀렸다고 해서 형편없는 사람이고 이게 아니거든요. 상식, 확률, 데이터로 접근해야 돼요. 자, 결국은 뭐 얼마 조금 가든지 어쩐지 간에 완전 꼭지까지 지금 치고 올라온 건 맞아요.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폭락 위기, 더군다나 지금 정부가 이제 그동안에 써먹지 않았던 아주 강력한 대책들이 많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쏟아내게 되면 답은 뻔하죠. 자, 부동산 7년째 대폭등, 참 정말 슬픈 얘기긴 한데 여기 보세요. 자, 무주택자들은 매우 불안합니다. 지금 심리 상태가. 부동산을 그래서 매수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불안하니까. 계속 뛰니까 기다려도 기다려도 집값이 떨어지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떨어지지 않은 게 아니라 안 떨어뜨린 거죠. 아마 제 생각에는 지방 아마 중소도시도 다 집값 띄울 거예요. 왜? 거기 너무 싸잖아요. 집값 띄워야 세금 많이 받을 것 같으니까. 그럼 이제 한번 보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오히려 지방 중소도시 집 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 투기하는 얘기가 아니라 거기 살고 있는 분들 집 한 채 말하는 거예요. 자, 다만 수도권이라든가 이제 이런 데는 많이 올랐잖아요. 광역시 이런 데. 그런 데는 조심해야 하고. 자, 무주택자들이 이렇게 불안해요. 그런데 1주택자 상대적으로 불안합니다. 집이 한 채 있어도 불안해요. 왜? 내 자식도 집을 사줘야 하지. 그 다음에 내 거보다 저게 더 많이 뛰었지. 또 소형 평형이나 금액이 낮은 거 갖고 있으면 불안한 거야. 그래서 추가로 갭투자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요. 실질적으로 갭투자하려고 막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갭투자에 대한 규제가 없다 보니까 다주택자 탐욕이 지금 극에 달했어요. 와, 정말 7년째 집값 대폭등이구나. 대통령 만세 해가면서요. 계속 지금 전국을 휘젓고 다녀요. 추가 갭투자. 지방 사람들 나만 거지 된 것 같아. 상대적 박탈. 그러니까 그냥 묻지마로 상경으로 그냥 서울 올라와가지고 갭투자하고요. 2030 세대 청약 포기자, 청약 얼마 가점이나 되겠어요? 아예 포기하고 청포자가 돼가지고 그냥 적극적으로 갭투자 3천이든 5천이든 뛰어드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지금은 계속 올랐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익을 창출했을 거예요. 추락을 하면 어떨려고요? 집값이 떨어지기도 하나요? 자, 아까 제가 떨어지는 사례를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 50년 역사상 자, 올라가고 떨어지고가 짧으면 2년 동안, 또 올라가고 떨어지고가 길면 6년 동안.
올해 6년 반 동안 뛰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 때. 참 답답하고 한심하죠. 자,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지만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니까 부안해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곳이 어디냐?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상승하는 곳. 서울 중저가 아파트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매물도 씨가 말랐습니다. 매물도. 왜? 경기도까지 이제 규제지역으로 묶이니까 뭐 같이 규제지역 묶이면 서울이 유망하잖아요. 주로 중저가 아파트들이 뛰고 경기 중심 지역들이 뜁니다. 경기 주로 남부지역, 뭐 성남이라든가 광명이라든가 용인이라든가 수원이라든가 이런데. 자, 지방 중소도시 여기 지금 아무 규제가 없잖아요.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습니다. 버스들이 쭉 가가지고 또 싹쓸이 할지 몰라요. 자, 비규제 지역, 상대적으로 규제가 없는 지역들이 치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떨어지는 곳은 어디냐? 강남 재건축 다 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제 때문에 완전 꽁꽁 얼어붙었고 이제 분명히 여기 아마 단기적으로 폭락할 거예요. 재건축도 지금 하락 기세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주변 그동안에 집값 변방지역이었는데 이번에 조정지역이나 투기지역으로 한 번에 묶이면서 막 폭등한 곳들 있죠. 거기 지금 누구 살려고도 안 해요. 내놔도 그냥 보지도 않는답니다. 누가 보겠어요? 위치도 좋지 않은데 규제지역으로 묶였는데. 인천, 자, 인천 난리 났어요 지금. 피가 막 1억씩 붙었던 것들이 3천, 2천으로 떨어지질 않나, 마이너스로 돌아서지를 않나, 집값 지금 난리 났습니다. 대전, 충청, 여기도 곡소리는 마찬가지예요. 대전이 그렇게 튼튼한 도시가 아니에요. 충청도, 청주도 마찬가지고. 세종은 계획도시잖아요. 자, 그 다음에 결국은 6.17 대책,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대출 대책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이렇게 뛰는 곳과 떨어지는 곳이 정말 극명하다고요. 그런데 만약 이대로 나누면 여기 계속 뛸 거예요. 계속. 결국 여기 떨어지는 것들도 다시 또 뛰는 곳을 닮아가겠죠. 자, 추가 대책이 이제 투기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투기 방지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투기 방지 대책은 사실상 거의 없었어요. 투기 방지 대책을 하려면은요, 다주택자 완전히 때려야 하고요. 그 다음에 갭 투자 못하게 해야 하고요. 바로 그런 것들이죠. 정리해보면 이거입니다. 갭 투자 금지 또는 제한을 하거나, 이번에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전세에도 세금을 때리겠다. 이거 원래 정상이에요. 전세에도 세금을 때리는 게. 자, 그런데 지금 전월세가 불안함을 보이니까 빨리 전월세 3법을 제가 진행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다음에 갭투자 때려버려야죠. 지금 집값이 뛰는 원흉은 갭투자입니다. 다주택 세금 확대. 당연히 이거 해야 돼요. 누진세도 때려야 하고 많은데 왜 안 하는지. 임대주택 폐지 축소. 자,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 자, 본인이 기득권인 층인데 집값을 잡을까요? 그건 여러분들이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지금 정권이나 그런 거예요. 지금 현재나. 예전에는요, 대통령들이 집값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잖아요. 무슨 기득권이라고 해서 집값을 안 잡습니까? 우두머리가. 그리고 떨어지면 부양책 쓰고 또는 규제 해제하잖아요. 이게 정상적인 국가고 지금까지는 그래 왔어요. 50년 동안. 근데 지금만 안 그렇다고. 지금만. 저 사람들이 다 돈 있는 사람들인데 뭐 그 규제 해제하겠어요? 안 그래요. 규제 해제합니다. 왜? 너무 병폐가 많으니까. 근데 지금만 누구 잘못인지 다 알 거예요. 지금만 기득권 측에 합류해가지고 집값을 떨어뜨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폭 지금 확대한다. 아무튼 이 세 가지 폭탄이 있어요. 갭투자 금지 제한 또는 전세도 세금 때리는 다주택 세금 확대, 임대 축소, 폐지. 혜택도 마찬가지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러면 저절로 여러 가지 어떤 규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규제를 위한 규제가 아니라 투기꾼들이 발을 대지 못할 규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동산 폭탄 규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상식, 아까 제가 그래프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자, 좋아. 1년 이상 더 또 뛴다. 그러면 9억짜리 아파트가 10억으로 갈 가능성이 크겠죠. 약 1억 정도 올라가겠네요. 1년 더 올라가면. 물론 2억 뛰는 데도 있겠지만. 자, 근데 그냥 보합이다. 그러면 9억일 것이고. 문제는 지금까지 6년 반 동안 올랐기 때문에 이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 가능성. 항상 이거 잊지 마세요. 자, 1년 하락하면 8억, 2년 7억, 3년 하락하면 5.5, 4년 하락하면 4.5. 혹시라도 금융위기라도 터진다 그러면 거의 반토막. 여기 보세요. 하락 기간과 하락폭은 비례, 정비례하죠. 기간이 기니까 하락폭도 커지잖아요. 그 다음에 상승폭과 하락폭은 정비례. 지금 상승 엄청나게 한 거 아시죠? 2배 반 뛰었어요. 서울. 여러분들 통계치만 믿으면 안 됩니다. 그거보다 2배 이상 뛴 거 맞아요. 4억대가 지금 9억 5천, 10억까지 치고 왔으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면 자, 상승폭이 그만큼 컸기 때문에 이번에 하락할 때 또 큰 거예요. 왜 여러분들 2010년에서 13년 무너진 줄 아세요? 그렇게 많이? 2006, 7, 8, 9년에 엄청 뛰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현 정부의 집값 하락 의지가 핵심인데 한 1년만 정부가 잡아주면 나머지는 심리가 꺾여서 저절로 2에서 4년이 빠집니다. 자, 유럽 주요 도시들 보세요. 자, 독일입니다. 이거 빨간색 독일. 독일 보면 실제로 2012년부터 보세요. 이렇게. 여기가 12년이에요. 13년 이렇게. 그 다음에 까만색이 집값 많이 뛰었다고 하는 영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색이 프랑스, 연한 회색이 이탈리아예요. 다 폭등한 것 같지만, 자, 우리나라 거예요. 중위권 가격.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우리나라가 얘하고 좀 비슷하죠. 독일하고. 그죠? 근데 우리나라가 좀 더 뛰었어요. 사실상은. 이렇게.
근데 대충 봐도 영국, 프랑스 웬만한 나라들보다는 훨씬 덜 뛰었죠. 그만큼 거품이 심하다는 거예요. 이 4.5억짜리가 9.5억, 10억을 치고 가고 있으니. 그리고 지금 뉴스에서 보더라 이렇게 말하죠. 문재인 정부 때 뭐 30, 40% 폭등한 것으로 30%, 무슨 얼어 죽을 30% 뛰었습니까? 한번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지금 30% 뛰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작년에서 올해 뛴 것만 해도 30% 뛴 것들 많네요. 조작하지 맙시다. 자, 영국, 프랑스, 싱가포르 이거 부동산 규제 한번 내가 샘플을 한번 몇 개 뽑아봤어요. 자, 영국 부동산 등록세라고 있죠. 우리나라 취등록세, 이제 등록세로 통일을 했죠. 자, 과세 구간 세율 한번 보면 이제 2018년 기준으로 자, 이제 0%, 2%, 이제 이 금액대가 쭉 나와 있죠. 12만 5천, 25만 파운드까지는 2%, 25만에서 92만 원 5%, 92만 5천에서 150만 파운드는 10%, 150만 파운드 이상은 12%. 근데 이 가로가 뭐냐면 바로 다주택자들이에요. 다주택자들. 3, 5, 8, 13, 15로 더 앞에보다 훨씬 더 세잖아요. 즉 영국 부동산은요, 등록세 자체를, 등록세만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부동산 등록세 세율을 가로는 다주택자들이 훨씬 높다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겨우 취득세율이 지금 1에서 3%고요. 4주택 이상만 4%예요. 비교도 안 되죠. 우리나라가 너무나 다주택자들한테 후하다고요. 지금 법이. 오른쪽 보세요. 프랑스. 취득 단계에서 5.90에서 5.8%. 자, 세율을 순자산 130만 유로를 초과하면, 자, 130만 유로를 초과하면 누진세율을 때립니다. 이 나라는 누진세 있잖아요. 우리나라 진작 누진세 때리라고 그렇게 하는데 지들이 지금 안 때리고 있죠. 자, 0.5에서 1.5까지 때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부동산 또 부유세라고 있습니다. 부가주택을 처분할 때, 자, 양도차익 보세요. 부유세 양도차익은 19% 단일세율. 무조건 19%를 내야 돼요. 비과세가 어디 있습니까? 자, 19%. 그 다음에 사회보장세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지 대책을 하기 위해서 세금을 내는 거야. 17%를 때립니다. 무려 세금이, 정상적인 세금이 36%예요. 양도세가, 프랑스가. 자, 기본 차익이 또 5만 유로를 넘으면 차익에 따라서 2에서 6% 또 여기에다가 36%다가 추가 과세를 때려요. 이게 공산주의입니까? 프랑스가? 그런데 22년 이상 보유한 사람만 양도세 면제예요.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2년 보유하면 양도세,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싱가포르 볼까요? 취득세는 실수요자에게 낮은 세율 1에서 4%를 적용합니다. 다주택 최대 15%, 외국인은 20% 때리고요. 법인 최대 30%, 이런 식으로 때려버려요. 싱가포르는. 이제서 우리나라 뭐 법인 가지고 장난치고 있습니다.
거래 양도세율 중과, 보유기간이 1년을 넘지 않으면 중과세율은 12%. 제가 보기에는 참 국토부에서 노는 공무원들 많아요. 정말 세금이 아깝습니다. 자, 지금 중과세율도 무려 12%나 때리잖아요. 즉 중과세율, 누진세율을 때린다 이 말이에요. 역사상 최고로 집값 띄운 문재인 정부. 여기 보세요. 이명박 정부 때는 떨어졌고 오히려 박근혜 정부 때는 약간 29% 올랐고 문재인 정부 52% 3년 동안 지금 여러분들 2017년부터 지금 한 4년 됐는데 52% 올랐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대충 쭉 시뮬레이션을 내봐도 7, 80%는 뛴 것 같아요. 문재인 정부 때. 못 뛰어도. 최저임금으로 서울 아파트 구매 소요기간. 여기 보세요. 다 38년, 37년 이렇게 되면 될 것 같다가 문재인 정부는 또 최저임금도 많이 올려놨잖아요. 지금. 그것도 문제긴 해요. 너무나도 많이 올렸어요. 지금 최저임금을. 그런데 43년이나 벌어야 돼요. 오히려 집값이 너무 뛰는 바람에 따라가지를 못해요. 최저임금 그렇게 올렸는데도. 자, 연령대별 서울 아파트 매입 현황 20대, 30대, 40대 여기 보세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오히려 5, 6, 70대가 깽깽이네요. 이렇게 왜 투자한 줄 아세요? 청포자. 기다리고 기다리고 정부를 믿었건만 실망만 주고 집값 떨어뜨릴 의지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막판에 집을 잡는 거야. 만약 혹시라도 집값 지금 폭락할 가능성 제가 높다고 여러 번 지금 경고합니다. 자, 이건 점쟁이처럼 뭐 기우제 그런 게 아니에요. 상식선이에요. 많이 올라가면 떨어진다. 떨어지지 않은 적이 없어요. 그러면 막판에 잡은 사람들 이거 어떻게 대처하려고? 그리고 본인들이 집값 잡겠다고 약속을 했으면 잡아야 할 거 아닙니까? 바느질로 꾹 하기 전에. 부동산 앱 사용자 500만, 또 집값이 뜬 이유가 있어요. 부동산 앱, 예전에 10년 전에는 이게 부동산, 특히 스마트폰 이런 것들이 활성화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자, 앱을 많이 사용해서 500만이나 돌파할 정도. 즉 계속 보다 보니까 중독이 돼서 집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 홈쇼핑 계속 보면 사고 싶죠, 물건. 집을 계속 보다 보니까 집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국민들도 조금 반성을 해야 돼요. 자꾸 자꾸 보니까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싶고. 자, 여기 보시면 오히려 전문가들도 또 말 바꾸기 했습니다. 하반기 집값 오른다. 상승 49.5%, 보합 36%. 이 부동산 114에서 전문가 102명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이 한 거거든요. 자, 하락 14.71%, 15명. 상승이 얼마 전만 해도 몇 명 안 됐잖아요. 이렇게 확 늘어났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집값 잡을 의지가 없어 보이니까 그러는 거예요. 쓸데없는 규제로만 남발하니까. 갭투자 때려보세요. 이거 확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서울 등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 43.07%, 덜 오른 지역에 대한 풍선효과 27.11%.
즉 이런 곳들이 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고 해서 큰 소리를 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위험한 거 맞아요. 제목 괜히 단 거 아닙니다. 이제 부동산 시대는 끝나갔습니다. 저물었어요. 아파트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대폭락 시대가 아마 펼쳐질 것 같은데, 지금 매물 없다고 해서 불안해하거나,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3억, 4억, 5억 미만짜리 막 잡으라고 했잖아요. 물론 지금도 좀 유효한 곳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저가 아파트. 근데 그 능력이 없다면 잡아서는 안 되겠죠. 지금은 이제 매물도 없고 매도 호가가 너무 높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자, 5천만 원 1억씩이나 비싸게 주고 그런 걸 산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위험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이 나무 있죠. 나무. 정상적으로 일해서 버는 거예요. 나무로 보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근로소득으로 벌어야 돼요. 근데 자, 왼쪽 오른쪽에 뭐가 보여요? 얼굴 보이죠? 이게 불로소득이에요. 불로소득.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자, 정상소득이냐, 근로소득이냐, 불로소득이냐가 구분이 돼요. 실물 경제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 부동산 거품만 잔뜩 낀 상황이라서 앞으로 5년은 이전 5년과는 다르게 부동산 대폭락의 시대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칼자루를 쥔 것은 정부이지만 경제위기 등의 대외적인 조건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당분간은 지켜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